점점 장비들이 작아지니까 아마 이 배낭 안에 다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니까요. 조만간 로바트를 한번 그냥 들고 다녀서 그냥 촬영하면 <laughs> 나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저희 뭐 텐트 쳐볼까요?
텐트부터?
네, 네, 네.
좋아요.
예쁘죠?
이야.
택을 네 군데 박으면 돼요?
네. 끝.
네.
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
가운데 폴대는 제 나중에.
되게 예쁘네요, 텐트가.
봄같이 꽃.
봄에 딱 어울리는.
오, 잘하시네요.
오케이.
와, 다 됐네요.
네. 좀 쉬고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소리 지르세요.
네. <laughs> 이쁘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꽃을 찾아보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미쳐가지고. <laughs>
그냥 테이블 다 세팅해놓고 할게요.
네. 아, 이게 테이블이에요?
아, 네네네네.
귀엽다.
오, 할 줄 아세요?
대충 뭐 껴 맞춰보겠습니다.
우와, 하셨어요?
네.
와, 대박.
<laughs> 오늘 메뉴는 뭔가요?
오늘은 스테이크 샐러드랑 그다음에 미나리 피자, 미나리 새우 피자.
네. 그게 다 여기서 이걸로 가능하다고요? 근데
네, 이걸로 가능해요.
아니요, 센스가 있으신 것 같은데. 대박.
왜요?
<laughs> 진짜 생새우.
이거 요즘 유행하는 요즘 철인 청도 미나리예요.
아.
이거는 약한 불에서 조금 익힐게요. 네.
와. 그러면 누나는 이제 직장 생활은,
네. 아, 이 진짜 생활 안 하고 프리로 일하고 있어요.
예. 일은 어떤 일 하세요?
아, 저 웹디자인 하고 있어요.
아, 지금 이제 직장 생활 때는 뭐 어떠셨어요?
네.
뭐.
아, 스트레스 심했죠. 일단은 제가 다시 공부를 하고 다시 들어간 거라서 상사가 저보다 어렸어요.
예. 아, 진짜요?
상사가 저보다 어렸는데 그 이제 누구나 다 나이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아니고 이제 일을 하는데 그 상사가 하는 말에 의해서 상처를 받는데 제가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다룰 때 못했는데 아, 이거 아직 못하시는구나가 아니고 이것도 못하세요였어요.
그쵸.
근데 <gasps> 그 말이 얼마나 큰 상처였는지 이것도 하루 종일 머릿속에 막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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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아직도 기억이 날 만큼 큰 상처였네요.
아, 그니까. 아.